오늘 아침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시편 백구 편 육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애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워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으소서. 아멘. 예, 오늘 시편의 내용을 보면 이 내용이 어마어마하죠. 어, 뭐 우리가 찔릴 수도 있고 혹 이 기도만 보면은 우리가 이 기도가 도대체 내용이 무슨 내용일까 그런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 오늘 이 본문은 이 다윗이 원수들과 악인들의 처벌을 하나님께 구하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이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무슨 교훈을 얻어야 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내용을 가지고 살고 또 기도해야 될지 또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를 얻을 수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실제 삶의 현실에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이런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이 사람이 실수를 하고 명백한 잘못을 했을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그 사람을 정죄하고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처럼 심판주가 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은 또 다른 죄를 하나님께 짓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분별은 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거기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이제 그 죄 지은 사람을 향해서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사실 쉽진 않죠. 누가 나에게 해를 끼치거나 누가 나에게 여러 가지 잘못을 행했을 때 저 사람을 위해서 긍휼을 우리가 행하고 또 그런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사실 죄인된 우리로서는 거의 불가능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용서하셨듯이 우리도 예수님처럼 그들을 향해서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왜 우리 이런 내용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을까요? 그리고 어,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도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힌 이 사람들을 향해서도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말이죠. 저들이 그들이 하는 그 행동을 저들도 모른다고 예수님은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정말 예수님의 마음을 담고 우리가 실제로 삶을 살아갈 때 나에게 해를 끼치고 나에게 여러 가지 악들을 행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겠지만 우리가 그 사람들을 늘 정죄하고 또 거기에만 우리의 마음이 팔리게 된다면 결국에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고 기뻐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에는 점점 멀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는 분별하되 그 죄의 심판에 대해서는 내가 복수하고 이 악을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심판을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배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정말 그 죄악을 심판하는 일에 너무 우리의 에너지를 다 낭비한 나머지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어, 못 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늘 우리의 결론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품이 우리 속에 적용이 되어지고 그리스도의 보혈과 성령의 능력으로 통치를 받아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우리가 또 죄를 짓는 일에 그렇게 힘쓰게 살아가지 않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고요. 또 우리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면서 또 죄 지은 사람을 향해서도 우리 관용을 베풀고 또 용서를 베풀 수 있는 그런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라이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에 죄악이 많습니다. 또 우리도 죄를 짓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죄를 짓기도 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내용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용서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내려주시고, 또 우리가 날마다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용서할 수 있게 하시고, 또 죄악이 관영했을 때 우리가 그들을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과 또 회복을 놓고 기도할 수 있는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